오늘은 저희 면단위에서 사과골 무풍면 민의 날입니다. 뭐 경품 추첨도 하고요. 뭐 여러가지 재밌는 볼거리가 많습니다. 지금 시골이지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많이 오셨죠. 그리고 이 상품권, 이 상품권이 당첨이 되면, 당첨이 되면 이렇게 지금 앞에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어, 삼성, 뭐 티비, 뭐 애초기부터 해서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네요.
어, 하나, 둘, 셋. 테스팅 하나, 둘, 셋.
쭉 이렇게 있고요.
아, 아.
엄청나게 많죠. 냉장고부터 시작해서 한번 보십시오. 뭐 이게 전부 다 상품 이제 당첨되면 어, 마을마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하는 거예요. 이거 엄청나게 많죠. <laughs> 이게 냉장고가 최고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캐리어 냉장고, 이거는 대형이네요. <laughs> 이렇게 냉장고가 이렇게 쭉 있고요. 그리고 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참가하셨어요. 이렇게 여기서 이제 노래자랑도 하고요, 뭐 게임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어, 마이크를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사람들도 많이 오셨죠.
둘, 셋. 헤이, 헤이, 헤이. 아.
이제 어르신들께서는 약주도 한잔 하시고요. 이렇게 약주 한잔 하시고, 이제 이쪽에는 이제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제 여기 가서 어, 여기가 이제 면다리별로 그 이제 그 나눠진 마을 부락 이렇게 참가하셔서 어, 건강식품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유자차 이렇게 시험하는 데도 있네요. 있고, 또 여기 잡곡 세트도 있고, 그 차량 대추, 우와, 대추 한번 보십시오. 대단하네요. 포도, 사과, 후브락스. 이거는 처음 보는 사과고요. 이거는 시나노 골드. 아, 무엇보다도 눈길이 가는 게, 예, 능이버섯이네요. 와, 대단합니다. 대단해. <laughs> 송이. 아, 제가 말 잘못했습니다.
한 가지 더 전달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수.
저희가 그 마을별로 참석하신 인원에 따라서 점수를 또 매기는 경, 매기고 있습니다.
아, 이거는 다래네. 토종 다래. 와. 예, 조금 이따 와서.
그러니까 각자 마을에 맞게끔 이따가 자리에 좀 앉아주시면.
아, 그리고 이제 저희 마을에서는 마가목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가목. 여기 이렇게요. 마가목 효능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침, 가래 완화. 뭐 이렇게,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무풍면 주민자치위원회 위원분들은 지금 차봉사하는 앞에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일 킬로그램에 만 원 되겠습니다. 저희 마을에서 판매하고 있고요. 이제 옆으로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주민자치위원회에 소속되신 분들은 지금
여기는, 여기는
아니, 다 똑같지 않아?
어, 차 나눔 행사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더덕이네, 더덕. 우와, 대단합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그럼 내가
이거 재배한 거죠? 예. 와, 진짜 예쁘네요.
산 밑에 땅이에요.
아, 그래요. 뭐 자연산하고 똑같네요, 이게 보니까. 자, 옆으로는 이제 뭐 생활 필수품 이렇게 이제 이렇게 팔고요.
어, 지금 명단이 그 좌석들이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직접 만드신 뭐 이불도 팔고요.
빨리 그 마을별 대표자분들은 어, 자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아, 여기는 이제 소쿠리 같은 거, 어, 이렇게 팔고, 여기는 이제
네, 지금 은상리 삼
이런 거 이제, 아, 이거는 뭐 덮개 같아요.
지금 계신 분들이
식탁보 같은 거, 이런 거.
안 해주시면은 저희가 기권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이제 그림, 직접 그린 것 같은데요. 이렇게요. 여기 이제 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오셨어요. 이 시골에 사람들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모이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저희 시골에도 이렇게 뭔가 이렇게 잘 되어 있죠. 잔디, 인, 인조잔디가 잘 깔려 있고, 여기는 축구장이에요. 축구장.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체육 시설도 잘 되어 있고요. 쭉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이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재밌는 구경을 저는 하고 있어요. 예, 조금 있다가 뭐 약주도 한잔 하고 <laughs> 한잔 해볼까요?
네, 지금 아직도 돼지머리 대표분들 아직 안 나오신 분들이 있습니다. 어, 돼지머리 지금 은산대 앞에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어, 모두 모여서 진행하게끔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기 주민자치위원분들 지금 어, 와플 차 나눔 행사 부스 앞으로 좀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어, 위원님들은 와플 차 나눔 행사 어, 부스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우, 사람들 많죠? 아, 여기는 이제 아직도 사람들이 많이 안 왔네요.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어르신들 많이 오셨고요. 거의 뭐 한 칠십 퍼센트 나이 많으신 분들. 음, 추첨은 여기를, 여기서 합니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요거, 요거, 요게, 예, 추첨통이에요. <laughs> 아, 또 이쪽으로 한번 살살 한번 가볼까요? 뒤쪽으로. 아, 여기는 잠시 이제 쉬는 곳입니다. 여기. 쉬는 곳. 여기 시설이 잘 돼 있어요. 시골치고는. 이렇게 넓고. 예, 우-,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이제 뭐, 음, 여러 가지 다양하게 뭐 족구도 하고 뭐 그런 곳입니다. 예, 농구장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조금 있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올 것 같은데요. 오늘 분위기도 엄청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사과 고장이고요. 음, 푸짐한 이제 상품이 많아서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저도 오늘 뭐 하나 됐으면 좋겠네요. <laughs> 큰 기대를 하지 않지만 어, 그래도 한번 기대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어, 이제 뭐 나중에 뭐 노래자랑도 하고 뭐 여러 가지 하, 하실 거예요. 예, 어르신들이 말아서 <laughs> 한잔 하려고 그랬더니 <laughs> 조금 그렇네요. 예, 맥주, 맥주를 한잔 해볼까요? 맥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볼게요. <laughs> 이렇게 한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못 따라서 거품만 <laughs> 마셨네요.
노래해야 되고 댄스 그 난타 해야 되고 밥 해야 되고 아이고 이것도 해야 되고 참네.
여기서 마무리 할게요.